의리 호영 오제.
싸늘하다.
아 형님, 아 형님, 형님, 아 전 달라. 아 형들 내가 사기거리는 얘기했잖아.
아로보이라 알지 알지.
장비 다 터트리고 그 티셔츠까지 날린 다음에 뜬 게 이거예요. 뜬 게 이거야 하나. 이거 하나야 이거. 도구 형님, 저는 형님이 귀걸이가 없으시다면은 저도 쓸 가치가 없습니다. 바로 지르겠습니다, 형님. 아예 사서 지른 거 아니에요, 진짜로 형님. 진짜 형님, 진짜 지른 거 아닙니다, 이거. 형님, 제가 형님이 없으시다면은 저는 이거를 갖고 있을 가치가 없습니다. 바로 지르겠습니다. 이게 형제죠. 저도 안 쓰겠습니다. 네. 의리, 호영, 호재.
싸늘하다.
오, 대박.
아 형님, 아 형님, 형님, 아 전 날리라고 질렀는데 형님, 아 형님,
오. 갖고 와. 야, 씨발, 누구는 이렇게 해서도 안 뜨고, 어?
형님,
넌 진짜 형 때문에 뜬겨.
아, 맞습니다.
형 때문에 뜬 거라고. 알아, 천사해라, 씨발.
네.
8,400다이 갖고 와. 진짜 이건 받아야 된다고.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아 이게 뜬다. <laughs> 이러면 멘징 된 거 아니야? 내가 형들 저번에 방송 안 할 때 아침에 뭐를 띄웠는 줄 아세요? 제 커뮤니티 보신 분. 데스나이트 중복을 뽑았어. 이거 다음 데몬이 있으면은 데몬 맞아 있는 거잖아. 인정? 이거에다가 귀걸이까지 뜬 거면은 이거면은 약간 나 좀 찾은 거 같은데?
좋겠다. 와, 오랜만에 하나 완성품 만들어.
근댐 군데미, 물방일, P50, 리동무시.
수삼이도 뭐 좀 써야지, 어때?
와, 나 160방 됐다 형들. 라인의 여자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치킨 100마리 뿌린다는 소문을 들었어.
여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치킨을 뭐 100마리를 뿌려. 돈이 없는데 어떻게 뿌려?
지금 인게임 채팅창에서 혈원분들이 갑자기 100마리라길래
아니야 자기야. <laughs> 돈이 없어.
깜짝 놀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자기야, 오빠 이거 다이아 좀만 충전 좀 할게.
얼마일 거예요?
4만 다이아만 할게. 그 이벤트 하는데 나 그리고 귀걸이 띄었다.
잠만
오 귀걸이.
봤어요.
이거 돈 번겨 자기야.
그런 얘기 하지 말라 그랬지.
들어봐, 설명해줄게.
합리화하지 말라 그랬지.
이틀 동안 해가지고 약 7천 정도 썼잖아. 근데 데스 인형을 뽑았어. 데스 인형이 1억이야. 그리고 오귀걸이 시세로 따지면 3천만 원 정도 돼. 그럼 얼마 번 거야?
현금이냐고요.
5천에서 6천 정도를 번 거야 자기야. 주눅 들지 마. 정확히 따지면은. 근데 조금 더 낮게 잡아도 최소 4천에서 5천 정도는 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지? 기죽지 말라고. 여보세요?
괜찮아요.
어?
아, 재범아. 아, 그래, 재범아. 재범이, 아, 우리 호구, 아, 호구랜다. 우리 군주님 또, 씨. 재범아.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대구 사는 37살 전쟁 군주입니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이제 얼마든지 일단 환영하고요.
네. 아, 예, 예.
요즘 또 같이 많이 죽어 있잖아요.
네, 누가 더 죽어 있는지를 확실하게 가려보자고요.
아유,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아.
저한테 지시면 진짜로 저주받은 거 인정이거든요.
예, 예. 아니, 왜 이제 오나 했어, 우리 손님.
<laughs>
우리 손님 왜 이제 오나 했어?
번호 뽑으면 되는 건가요?
예, 번호를 뽑으시면 되고, 요 아래 위치가 있거든요.
네.
그것도 편하게 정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아, 예, 예. 저는 남자니까 1번 가겠습니다.
1번 가고 아래 위치는 괜찮나요?
아래 위치 마음에 듭니다.
아래 위치 마음에 든다. 좋고요. 자, 그럼 바로 갑니다.
네.
1번이라고 하셨죠?
네. 네, 1번입니다. 호구 대 호구. 과연 누가 호구인가?
1번. 그렇지, 일단 파대는 아니야. 존나 멀어. 아, 이거 어떡해. 재범아. 아, 이거 재범아. 아, 우리 재범아, 어떡해, 이거.
<clears throat>
I'm walking alone.
어, 씨. 알겠습니다. 다른 분들하고 재밌게 하십시오.
예. 네, 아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지셨네요.
혹시 한 번 더 레이스 가능한가요?
아유, 우리 손님 한 번 더 원래 안 되는데 특별히 해드릴게.
네.
대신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 이러면 장사가 안 된단 말이야.
아, 예, 고맙습니다. 또 친구 찬스.
우리 둘만 알고 있죠.
네, 저 갑니다.
아, 잠깐만, 뭐 아래 위치 뭐 변경 가능하거든요.
파데를 3번에 보내고요.
파대를 3번 해요.
네, 파데를 3번에 보내고요. 필멸의 자리 바꿔주시고요.
네, 아, 갑자기 한 번 빨리시더니 갑자기 이렇게 바꾸시네요.
네. 예, 그렇게 가겠습니다. 저는 몇 번으로 가느냐?
번호 말씀해 주시면.
저는 5번으로 가겠습니다.
5번이요.
갑니다. 차! <laughs>
장수야. 아, 랜덤 박스 하고 있거든.
뭔데?
야, 이건 너가 하면 좋지. 내가 알려줄게. 이거야. 우리 호구가, 아니 호구랜다. 창수가 랜덤으로다가 리스트가 6개야. 사다리를 다 너는 번호를 정하고. 그럼 너가 여기서 이제 3번을 했는데 1번 파대가 떴어. 그럼 네가 파대 가져가는 거야. 그리고 2번이 걸려. 너가 희귀 장신구 가져가는 거야. 씨.
얼마 내는 건데?
참가비는 없어. 근데 대신 너가 만약에 4번, 5번, 6번이 되잖아. 필멸자 정수가 되잖아. 그럼 너가 나한테 4,500을 줘야 돼. 축제는 어차피 시세대로니까 본전인 거고 5대5 싸움이야. 파대 걸리면 그냥 바로 12,000 다이아. 일단 참여하시는 거죠.
네네.
걸렸어.
흘러들었어. 흘러들었어. 자, 일단은 우리 또 빅호구님께서, 아니 창수님께서 전설적인 호구 중에 호구, 구살천을 38만에 샀던 진정한 비용신 중에 비용신. 자, 우리 손님이 오셨네요. 자, 일단 파대 희장구 축젤 필멸 45, 필멸 55, 필멸 20. 자, 우리 그린님께서 정수가 1000다이아씩 올랐다고 하는데, 자, 어그로 끌면은 바로 블랙입니다. 예, 자, 어그로 끌지 마세요.
6번만 안 나오면 되잖아. 4, 5, 6번만 안 나오면 되잖아.
아, 그럼요. 아, 대신 이 아래 위치를 편하게 바꾸시면 돼요.
상관없어. 아무렇게나 해.
그대로 가시나요?
네네.
자, 그럼 번호 정해주시고요.
5번.
5번이요. 아이, 어떡합니까, 손님. 자, 일단 4,500 다이아 되시겠습니다, 손님.
한 번 더 해.
한 번 더요. 아, 이게 원래 연속은 안 되는데 어떡해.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그냥 편하게 해드릴게요. 몇 번이요? 편하게 말씀하시고요. 5번이요. 자, 일단 4,500 다이아입니다. 아이, 만 다이아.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요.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자, 이번에 마지막이에요. 또 한 번 더 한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갑니다.
딱 그게 있네.
몇 번이요? 몇 번? 몇 번?
딱 있네. 아까 5번 하니까 5번만 뜨고 5번 한 번만 더 해봐.
갑니다.
또
아, 어떡해. 필멸천 4,500. 아, 14,500 다이아. 어떡해.
이렇게 한 번 더 해.
한 판만 더 하신다는 거죠?
두 판.
두 판이요. 이제 더 안 됩니다, 손님.
알았다고 빨리 해라고.
진짜로 이러시면 곤란해요. 자, 그러면은 또 우리 손님께서 또 원하시니까 한번 해드릴게요. 예, 1, 2, 3, 4, 5, 6으로 해가지고 준비해놨고요. 자, 갑니다, 손님. 자, 몇 번 고르십니까?
5번 개야.
5번이요. 갑니다. <laughs> 아이, 손님. 이러면 2만 다이아. 아이, 우리 손님 어떻게 너무 깊어져가지고 그만하시죠, 이제.
아, 빨리 해라고.
아, 우리 손님 너무 깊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난 그만했으면 좋겠네, 그냥.
짜증나니까. 야, 1번 꼭.
1번이요, 손님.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손님. 갑니다. Let's go. 아, 우리 손님 잘 돼야 되는데.
야, 멘트하지 말라고. 형 나가니까.
필멸자 2000, 22,000 되시겠습니다, 손님. 아, 이제 그만하시죠.
이렇게 한 번 더 해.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